선생님입니다. 자, 선생님들과 함께 인사 나눌까요? 자, 선생님한테 일 년
초중등교육법 제팔 조 및 초중등교육법 제십삼 조에 의거하여 의 남자 백팔십사 명, 여자 백구십구 명 중 구 명 총 삼백팔십삼 명에 대하여 이천이십삼 학년도 인천가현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을 허가합니다.
꼬박 기다렸죠? 입학을 하게 됐어요.
권미순 선생님입니다. 일 학년 오 반 담임선생님 박선생님입니다. 반 담임선생님 우석 선생님입니다. 일 학년 십 반 담임선생님 정은정 선생님입니다. 차렷 선생님과 인사. 자, 일 년 동안 담임선생님 그리고 친구들과.